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랜 뉴스입니다. 대구시가 도시재생 뉴딜 정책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도시재생 전략포럼 대구 세미나를 지난 십팔 일 대구시청에서 개최했습니다. 도시재생 뉴딜과 대구의 도시경쟁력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세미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방향과 구체적 성과에 대해 논의됐습니다. 특히 파급 효과가 큰 거점 중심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지역대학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대학 타운형 도시재생 사업 등 새로운 도시재생 방향이 제시됐는데요. 또 도시재생 사업의 실행력을 강화하기 위해 공기업 등 기업의 사업 참여를 높이기 위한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충청남도가 국가혁신클러스터를 조성하기 위해 충남 국가혁신클러스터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올해부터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내포신도시, 당진, 예산, 서산, 아산 일대 반경 이십 킬로미터에 수소에너지 및 자동차 부품 산업 중심의 국가혁신클러스터를 조성합니다. 이를 위해 충남 국가혁신클러스터 포럼을 열고 수소산업 정책 및 충남 국가혁신클러스터 추진 방안에 대해 논의했는데요. 남궁영 도지사 권한대행은 이번 포럼을 계기로 충남이 수소경제를 선도하는 글로벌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 당선인이 인수위원회를 대신해 광주혁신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혁신위원장과 각 분과별 위원회, 위원장 및 위원들은 각계각층에서 혁신성, 전문성, 통합성을 인정받은 전문가로 구성됐습니다. 광주혁신위원회는 광주시가 조속히 해결해야 할 현안 과제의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데 중점을 두고 운영됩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시민들의 의견을 접수받고 광주시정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경기도가 노인학대 예방의 날을 기념해 다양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경기 남부, 북부, 서부 노인보호전문기관은 지난 십오 일 노인학대 예방과 대응 방안 합동 사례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에서는 구체적인 사례를 공유해 전문가들의 자문을 구하고 노인학대에 대한 공동 대응 체계를 점검했습니다. 또 노인학대에 대한 경기도민의 관심을 촉구하기 위해 홍보 가두 캠페인도 실시됐습니다. 경기도는 노인학대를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해 노인보호 전문기관과 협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미국 티켓소켓사와 티켓소켓코리아가 지난 십팔 일 세종시에 문화예술 후원금과 장학기금 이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티켓소켓코리아는 기탁식에 앞서 블록체인 등 소프트웨어, 아이티 분야의 창업 지원 계획과 투자 계획도 함께 밝혔는데요. 세종시는 선진 플랫폼 기술을 보유한 티켓소켓사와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춘희 세종시장은 스마트 행정수도 조성을 위해 소프트웨어, 아이티 분야 창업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인천광역시가 추진하고 있는 추억의 이발소 경영 활성화 프로젝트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시대적 변화를 수용하지 못해 감소 추세에 있는 이발소를 가고 싶은 이발소로 육성하고자 이용업소 경영 활성화 프로젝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도부터 오 년간 총 서른두 개의 이발소가 이 사업에 참여했는데요. 사업에 참여한 이발소는 젊은 층 이용 고객이 늘고 매출액도 상승하는 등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이발소 영업주분들의 자기개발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서울시청 광장에서 육일오 남북공동선언 십팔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는 판문점 선언 포토존과 통일 도장 만들기 등 사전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본 행사인 기념대회에서는 육일오 북측위원회, 해외위원회와 사전에 협의한 공동 결의문이 발표됐습니다. 한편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은 이산가족 등 인도적 문제를 조속하게 해결하고 제반 분야에 대한 협력을 활성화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작년 집중호우 피해 지역과 포항지진 피해 재해복구 사업장을 대상으로 오는 이십이일까지 민관합동 현장 점검을 실시합니다. 행안부는 현장 점검을 위해 행정안전부 및 관계부처 공무원과 민간 전문가를 포함하는 합동 점검반을 구성했는데요. 점검을 통해 나온 문제점 중 즉시 조처가 가능한 것은 현장에서 바로 해결하고 문제점 개선에 시간이 필요한 경우는 유월 말까지 개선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대전광역시가 범죄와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 신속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지능형 씨씨티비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이 시스템은 영상 분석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을 결합해 기존 씨씨티비보다 한 차원 높은 기술을 가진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이 구축되면 주민들의 생활 안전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시설공단이 서울 공공자전거 따릉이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개편했습니다. 개정된 따릉이 모바일 앱은 회원가입 절차가 간편해지고 본인 인증 절차 없이 휴대전화 번호 인증만으로 회원가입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외에도 알림 기능 사용에 동의하면 대여 반납 등의 정보와 대여소의 정보를 모바일 앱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추진하고 있는 환경친화적 자동차 제이 순환도로 통행료 감면이 환경오염을 억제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환경오염 억제를 위해 지난 이천십육 년 칠월 하이패스 개통과 함께 시행됐는데요. 시행 첫 해인 이천십육 년 백칠십일 명이 신청한 데 이어 올해까지 이 년간 총 육백사 명이 신청했습니다. 광주광역시 관계자는 이 사업을 통해 전기차, 수소차 보급이 확대되고 배기가스 배출량이 감소해 환경오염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충북문화재단이 직접 문화누리 카드를 사용하기 어려운 대상자들을 위해 문화장바구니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문화장바구니는 공예품, 음반 등의 다양한 문화상품을 신청자의 집으로 전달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충북문화재단은 오는 이십구일까지 문화상품을 일괄 접수받아 신청자에게 택배로 배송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상반기와 하반기 총 이 회에 걸쳐 진행됩니다. 충청남도가 도내 문화 콘텐츠 산업을 견인할 대규모 거점센터를 설립합니다. 사업비 총 백사십팔억 원을 투자해 콘텐츠 전시실과 기업 입주 공간, 편의시설 등을 마련하는데요. 충남 거점 콘텐츠센터는 내년 사월 개소와 함께 콘텐츠 기업 창업부터 유통, 마케팅까지 지역 콘텐츠 사업을 집중 육성합니다. 보건복지부가 오는 이십 일부터 아동수당의 사전 신청과 접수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아동의 보호자나 대리인은 아동의 주민등록 주소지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등을 통해 아동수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박능후 장관은 보다 많은 아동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아동수당을 신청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